여기 마음에 드는데 그냥 여기 남을까?
뭐요? 아, 진짜 스트레스다. 그냥 모든 한 판 한 판이 진짜 다 스트레스다. 와, 어떻게 배치 때 이러냐?
퍼스트 블러드.
아, 왜 맨날 우리 팀만 뭐 퍼블 나와. 아, 존나 싫어 진짜. 아, 어우, 아이, 바루스 씨발년아 좀 앞에 있어봐. 아니 왜 이렇게 돼 있어 이 새끼. 아니 뭐하는데 너 씨발 니가 원딜러야?
아름다운 곳은 내가 지키는 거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뭐해? 아니 뭐 지가 원딜러인 줄 아나봐 얘. 아, 나 진짜 벌써 화 존나 나 진짜.
들이 심판을 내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기치! 뭐! 야, 근데 바루스가 이 새끼 아까부터 말하는 거 보니까 아니 뭐해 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둘러싸여 있었어. 하지만 절대 혼자가 아니.
아, 진짜 이렇게 마음에 안 들지 얘들?
이 피부는 나와 함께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또 상체야 또 상체? 왜 우리 팀 상체만 이렇게 정상적인 날이 없어? 아, 030 이 새끼 연운 뭐야? 아, 나 진짜 무빙 최대한으로 하고 있는데 아, 씨, 너무 힘들어. 아니 개, 아, 좀 뭐 좀 해봐. 아, 진짜 존나 패고 싶어. 아, 진짜 옆에 있으니까 꿀밤 존나 매겼어 진짜로. 아, 이 새끼 뭐 하는데. 아니 딜교도 안 해 뒤에서. 아, 씨, 뭐냐고 이거. 나 무빙 뭐 키우기 프로젝트인가.
더 강해져서 돌아왔다.
와,
스스로 먹이가 되든가.
와, 아, 나 진짜 돌아버릴 것 같아. 야, 지금 랭크 돌리는 거 맞아? 아, 씨, 아무리 생각해도 아닌 것 같은데? 아니 바루스 얘 왜 이렇게 못 맞춰 얘가.
지키고 저들의 영역에서 싸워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 왜 앞에서 그래? 얘 뭐야, 오랩도 아니야? 바루스 씨발아 누굴 보는 거야 아니 아, 야, 이블린도 레전드긴 해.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죄송합니다. 죄송할 짓을 왜 해! 진짜 이씨. 아니 누가 씨, 여기서 대놓고 집을 가. 아, 이 바루스 니까 바려고 지금 바루스 한 거야? 이기적인 유전자.
난 여기 그곳이 있다.
아니 뭐 온다고 만다고 씨년아 좀.
적이 학살 중입니다.
하, 진짜 은기시다. 와, 진짜 죽여버리고 싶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진짜 바루스 어떻게 하면 이렇게 못하냐 얘가. 와, 진짜 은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제발 나 두 번째 판 이기고 곱돌이탕 먹고 싶어. 씨. 아! 바루스 어차피 저 버렸는데요 지금. 이유는 모르겠는데 별거 아니죠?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 왜 이래 위에들아. 아니 4대1 하는데 저.
더블 킬.
아 씨! 4대1 하는데 뭐 왜 두 명이 죽어? 아니 진짜 개싸대기 마렵네? 어? 어? 아 씨발. 아, 집 가야겠다. 이건 아니야. 야, 지옥이야 이거. 야, 지옥이야 씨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물으라고 병.
적을
아니 야소야. 와, 야소 이 새끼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 이기는데 스트레스 받으면 내가 이해라도 해. 아, 그냥 그래, 그래도 이겼으니까 하는데 씨, 새끼들은.
소환사분들
오케이, 너는 이따 먹어줄게. 뭔 개소리야 씨. 아, 세트 씨 이렇게 어리바리타이에. 뭐야 이거. 야야야야 뭐야 씨.
퍼스트
아 뭐야 이 새끼 등장갱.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누누짱. 그래, 살이다 보면 언젠가 봄날은 온다. 아니 물어 세트야. 아 씨, 물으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쁘지 않았어. 좋았어 좋았어. 세트 좋아. 좋았어. 영차. 뭘 일어서서 영차 리액션이야. 그거 저 죽어도 안 합니다. 아니 씨발 그건 진짜 팝콘. 누누짱!
뭐야? 아니 뭐야 뭐해 누누야. 아니 세트야. 아니 씨발년아. 야 그거를 데리고 가면 어떡해. 도라이 새끼네 이거? 먹자 먹자 먹어 먹어 먹어. 아 세트야 그건 좀. 아니 뭐하니 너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세트야 괜찮아.
도저히 막을 수
오메 오메. 아 리브 씨 합류 좀 해. 뭐해? 아니 사이온한데 이 새끼 뭐하는 거야 씨. 아니 여기 오니까 합류하네. 흐행 리액션으로 손으로 오케이 만들고 구멍 안에 혀 넣어주세요. 쟤 뒤질래? 흑화하기 전 김민교? 흑화하기 전 김민교가 뭐야? 이분 닮았다고죠? 내가? 나랑 좀 얼굴 좀 다르신데? 아니 이거 나 원래 먹는 속도인데? 나 맨날 여자친구랑 밥 먹으러 가면은 여자친구 반도 안 먹었는데 저 다 먹음 나는. 아! 아 이게 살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우 나쁘지 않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좋아. 엔딧! 아 씨발!
나는
우후! 모기지! 이거는 고쳐야겠다 싶을 때 뭐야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병신인가?
막을 수 없습니다.
뭐야 얘. <laughs> 저런 거를 훈수를 두라고 저렇게 하는 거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 나와! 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개새끼야, 일로 와 이 새끼야. 병신?
마무리.
모기지! 보셨죠?
승리.
저 한다면 하는 남자입니다. 씨발 나도 좀 억바 좀 해 이 새끼들아. 야, 아니 이거 나 안 주는 거 싫어요 애들? 나 존나 잘했는데? 와 진짜 존나 억울하다. 이러면 좋죠 라인전? 님들 모요게이 각성했습니다. 보여줄게. 아니 뭐 이런 시덥지 않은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모기지! 어떤데? 개새끼들아!
학살 중.
모기지! 에! 뭐하니 씹새야? 아 모기지! From nice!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안기 가버렸! 아니요, 그 남자한테는 남자가 저한테 뭐 해줘도 전 고백이 나오는 거 안 해요. 어? 그 여자 닉네임이 우렉스 컴퍼니라고 지을 순 없을 것 같은데? 딱 봐도 지금 딸피 냄새 나는데요? 딸피 드립 싫다고? 근데 넌 잼민이잖아. 아 급식이잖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무게츠 씨 새끼들아. 이거 뭐 어떡하라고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니네 뭐 좀 해봐 씨들아. 이렇게 내가 다 쳐봤는데 왜 뭐를 못하냐 얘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내가 스킬 다 빼줘도 씨, 뭐 해주는 게 없어.
적이 제압되었습니다.
야야 씨, 집 뚫린다, 집 뚫린다 개새끼. 야야 집 씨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텔 씨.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니가 씨발 제일 던졌어. 아, 뭘 다 던져. 아니 5death 쳐받고 말 존나 많아. 1kill 5death려니 뭘 쳐던졌대. 너 씨, 절벽에 야야 궁. 용신. 아 씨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거리 조절. 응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마무리.
응기 무게. 하씨.
학생 중입니다.
이기냐? 님들 메모하세요. 원딜은 숟가락.
전장의 지배자.
화면 돌아가네 갑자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무리.
까락까락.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아 진짜 씨발 이걸 이겼어 개새끼들.
승리.
아 진짜 씨발 나 너무 힘들었어 오늘 진짜. 개새끼들. 아 이거 봐봐 씨. 얘, 아 근데 얘네 둘이가 문제였다니까 솔직히. 이 새끼들 둘이 씨발 브라움이랑 딜 비슷하게 넣었어. 저런 새끼가 나한테 입 턴다고? 아니 야 잭스가 나한테 입 터는 게 솔직히 말이 되냐 이거? 아 아이언 1 나쁘지 않아. 아 오늘 진짜 너무 힘들다. 뭘 심노잼이야 이 씨발. 나 존나 힘든데 지금.